안녕하세요, 여러분. 여러분은 오래된 친구를 만날 때 어떤 마음이 드십니까? 처음에는 반갑다가도 어느 순간부터는 말이 조심스러워지고 예전만큼 마음이 잘 열리지 않을 때도 있습니다. 또 누구도 보지 않는 자리에서는 조금 느슨해지는 자신을 발견할 때도 있고 힘없어진 사람을 대할 때 예전보다 무심해진 나를 느끼기도 합니다. 오늘 함께 나눌 채근담의 이 한 구절은 바로 이런 우리의 삶을 조용히 되돌아보게 만드는 말입니다. 우고구지교 의기요유신 처은미지사 심적의유현 대쇠후지인 은례당유융. 옛 친구를 대할 때는 정을 새롭게 하고 남 몰래 처리하는 일일수록 마음과 흔적을 더욱 분명히 하며 쇠하고 힘없는 사람을 대할수록 은혜와 예를 더욱 두텁게 하라. 이 말은 그럴듯한 교훈이 아니라 사람으로 살아가는 최소한의 품격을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공통점이 하나 있습니다. 모두가 점점 더 어려워지는 순간에 오히려 태도를 더 높이라고 말합니다. 가까운 사이는 편해집니다. 편해진다는 것은 좋은 일이지만 동시에 가장 쉽게 무너질 수 있다는 뜻이기도 합니다. 오래된 친구일수록 우리는 말이 짧아지고 표현이 거칠어지고 배려가 줄어들기 쉽습니다. 우린 다 알잖아. 이 정도는 괜찮잖아. 굳이 그렇게까지 할 필요 있나. 이 말들은 친함의 표현처럼 보이지만 사실은 관계를 조금씩 닳게 만드는 말일지도 모릅니다. 사람 사이의 정은 크게 싸워서 끊어지는 경우보다 이렇게 작은 무심함이 쌓여 서서히 식어가는 경우가 더 많습니다. 그래서 옛 친구를 대할수록 더 예의를 지키고 더 말을 고르고 더 마음을 쓰는 사람이 결국 가장 오래 곁에 남는 사람입니다. 친함이란 막 대해도 되는 사이가 아니라 오히려 더 소중히 다뤄야 할 관계라는 것을 시간이 흐를수록 우리는 조금씩 알게 됩니다. 그래서 채근담은 말합니다. 옛 친구를 만날수록 마음가짐은 더 새로워야 한다고. 오래된 친구 사이에는 특별한 착각이 생깁니다. 이 사람은 나를 다 이해해 줄 거야. 이 정도 말은 해도 괜찮겠지. 굳이 설명하지 않아도 알겠지. 이 착각은 친밀함처럼 보이지만 사실은 관계를 조금씩 마모시키는 시작점이 되기도 합니다. 친하다는 이유로 말이 거칠어지고 약속이 가벼워지고 배려가 생략됩니다. 처음에는 별일 아닌 것처럼 느껴집니다. 하지만 그 작은 무심함이 반복되면 마음에는 말하지 못한 서운함이 쌓이기 시작합니다. 사람 사이에서 가장 위험한 순간은 싸울 때가 아니라 이 정도는 괜찮겠지 라고 스스로를 합리화할 때입니다. 관계는 큰 사건으로 끊어지기보다 이런 작은 착각들이 쌓여 조용히 멀어지는 경우가 더 많습니다. 그래서 오래된 친구일수록 더 조심해야 합니다.
더 말에 마음을 담아야 하고 더 표현에 정성을 담아야 합니다. 진짜 오래가는 관계는 시간이 오래 흘러서가 아니라 시간이 흐를수록 더 소중히 다루었기 때문에 지켜지는 것입니다. 사람은 누군가 보고 있을 때보다 아무도 보지 않을 때 훨씬 더 쉽게 흔들립니다. 이 정도는 괜찮겠지. 어차피 아무도 모르잖아. 굳이 다 알릴 필요는 없잖아. 이 말들은 작은 편리함처럼 보이지만 사실은 스스로의 기준을 조금씩 무너뜨리는 시작입니다. 남 몰래 처리하는 일은 겉으로 드러나지 않기 때문에 더 조심해야 합니다. 보이지 않는 자리에서는 핑계가 생기기 쉽고 합리화가 더 쉽게 따라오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채근담은 말합니다. 남 몰래 하는 일일수록 오히려 마음과 흔적을 더 분명히 하라고. 누가 보지 않아도 스스로 떳떳한 선택을 하는 사람, 설명하지 않아도 양심 앞에서 고개를 들 수 있는 사람, 그 사람이 진짜 믿을 수 있는 사람입니다. 진정한 정직은 사람들 앞에서 보여주는 태도가 아니라 아무도 보지 않는 순간에도 스스로를 속이지 않는 데서 시작됩니다. 회의실에서는 누구나 바른 사람처럼 행동할 수 있습니다. 사람들 앞에서는 누구나 원칙을 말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혼자 결정해야 할 순간, 보고하지 않아도 될 때, 대충 넘어가도 아무도 모를 때, 그때의 선택이 그 사람의 진짜 인품을 보여줍니다. 채근담은 말합니다. 보이지 않는 자리일수록 오히려 더 분명해야 한다. 이 말은 결국 이렇게 바꿀 수 있습니다. 아무도 보지 않을 때도 스스로에게 부끄럽지 않은 선택을 하라. 사람은 누군가 보고 있을 때 조심합니다. 평가가 있을 때 태도가 달라지고 감시가 있을 때 행동이 바뀌기도 합니다. 하지만 그것은 신뢰가 아니라 관리에 가까운 모습입니다. 진짜 신뢰는 누가 보느냐에 따라 태도가 달라지지 않는 사람에게서 생깁니다. 사람들 앞에서는 바르고 혼자 있을 때는 느슨해지는 사람보다 사람들 앞에서도 혼자 있을 때도 큰 차이가 없는 사람이 더 오래 믿음을 얻습니다. 그 차이를 만드는 것은 외부의 규칙이 아니라 내 안의 기준입니다. 이건 옳은가? 이 선택이 떳떳한가? 아무도 몰라도 괜찮은 일인가? 이 질문을 스스로에게 던질 수 있는 사람은 굳이 감시받지 않아도 스스로를 지킬 줄 압니다. 그래서 그 사람의 말은 가볍지 않고 그 사람의 행동은 흔들림이 적습니다. 시간이 지날수록 사람들은 본능적으로 그 사람에게 중요한 일을 맡기게 됩니다. 신뢰는 요란하게 얻어지는 것이 아니라 조용히 그러나 꾸준히 지켜온 자기 기준 위에서 천천히 만들어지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세 번째 구절은 이 대목입니다.
대쇠후지인 은례당유융. 쇠하고 힘없는 사람을 대할수록 은혜와 예는 더욱 두텁게 하라. 이 말은 읽기만 해도 가슴이 조금 뜨끔해집니다. 왜냐하면 우리의 본능은 대체로 반대로 움직이기 때문입니다. 사람은 힘 있는 사람에게는 공손하고 쓸모 있는 사람에게는 친절하고 도움이 되는 사람에게는 잘합니다. 하지만 힘이 약해지고 쓸모가 줄어들고 도움을 줄 수 없는 사람이 되면 사람들의 태도는 조용히 변하기 시작합니다. 젊을 때는 잘 느끼지 못합니다. 하지만 나이가 들수록 점점 더 분명히 보입니다. 사람이 힘이 있을 때 곁에 사람이 많은 것은 그리 놀라운 일이 아닙니다. 하지만 사람이 약해졌을 때도 곁에 사람이 남아있다면 그 사람은 정말 잘 살아온 사람입니다. 채근담은 말합니다. 진짜 사람됨은 잘 나갈 때가 아니라 힘없어진 사람을 어떻게 대하느냐에서 드러난다. 한 사람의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한때 사업을 크게 했던 사람이 있었습니다. 사람들이 몰려들었고 술자리에는 늘 사람이 가득했고 전화는 끊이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사업이 기울고 경제적으로 어려워지자 사람들은 하나둘 사라졌습니다. 그때 끝까지 곁을 지킨 사람은 의외로 조용하고 말없던 친구 한 사람이었습니다. 그 친구는 잘될 때와 다름없이 똑같이 대했고 똑같이 대화했고 똑같이 밥을 먹었습니다. 그 사람은 훗날 이렇게 말했습니다. 내 인생에서 진짜 친구는 내가 무너졌을 때 비로소 드러났다. 이것이 채근담이 말하는 은례를 더욱 두텁게 하라는 뜻입니다. 세 문장은 겉으로 보면 서로 다른 이야기처럼 보입니다. 옛 친구를 대하는 태도, 보이지 않는 일을 처리하는 태도, 힘없는 사람을 대하는 태도. 하지만 조용히 들여다보면 모두 같은 방향을 가리키고 있습니다. 그것은 상황에 따라 태도를 바꾸지 말라는 가르침입니다. 상대가 친하다고 해서 마음을 대충 쓰지 말고 아무도 보지 않는다고 해서 기준을 낮추지 말며 상대가 약하다고 해서 존중을 줄이지 말라는 뜻입니다. 즉, 사람이 보든 보지 않든 유리하든 불리하든 강하든 약하든 태도의 높이를 지키는 사람이 되라는 말입니다. 이 가르침이 어려운 이유는 기술이 아니라 인격의 문제이기 때문입니다. 말 몇 마디로 흉내 낼 수 있는 것이 아니라 오랜 시간에 걸쳐 삶 전체로 증명해야 하는 태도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 세 가지 가르침은 사람을 평가하는 가장 정직한 기준이 됩니다. 그 사람이 어떤 사람인가를 알려주는 것은 말이 아니라 언제나 변하지 않는 그 사람의 태도이기 때문입니다.
젊을 때는 이 말이 조금 이상적으로 들릴 수도 있습니다. 세상 그렇게 살면 손해 아닌가? 현실은 그렇게 단순하지 않잖아. 하지만 나이가 들수록 사람은 깨닫게 됩니다. 결국 사람에게 남는 것은 돈도 지위도 아니라 관계와 신뢰라는 것을. 그리고 그 관계와 신뢰는 이 구절에 담긴 태도를 얼마나 살아냈느냐에 따라 결정된다는 것도. 이 글을 읽으며 조용히 스스로에게 이런 질문을 던져볼 수 있습니다. 나는 오래된 친구에게 여전히 처음처럼 예의를 지키고 있는가? 나는 아무도 보지 않는 자리에서도 떳떳하게 행동하고 있는가? 나는 힘없어진 사람을 예전보다 더 따뜻하게 대하고 있는가? 이 세 가지 질문에 조금이라도 고개를 끄덕일 수 있다면 그 사람은 이미 충분히 좋은 길을 걷고 있는 사람입니다. 오늘 함께 나눈 채근담의 이 한 구절. 옛 친구일수록 더 새롭게 대하고 보이지 않는 일일수록 더 분명히 처리하며 힘없는 사람일수록 더 따뜻하게 대하라. 이 말은 거창한 성공을 말하지 않습니다. 대신 사람으로 살아가는 품격을 말합니다. 조금 더 정성스럽게 사람을 대하고 조금 더 조심스럽게 선택하고 조금 더 따뜻하게 약한 사람을 대하는 삶. 그 삶은 눈에 띄게 화려하지는 않을지 몰라도 시간이 지날수록 사람들 마음속에 깊이 남는 삶이 될 것입니다. 오늘 이 영상이 여러분의 하루의 작은 기준 하나를 남겼기를 바라며 다음 시간에 다시 인사드리겠습니다. 이상으로 오늘의 옛글 속 인생 수업을 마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